코나 일렉트릭 N라인, 이거 원래 가솔린 이제 내연기관만 N라인만 있었잖아요. 근데 일렉트릭 N라인이 또 생겼습니다. N라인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. 뭐 가솔린이랑 차이점은 그냥 가솔린이냐 전기냐 이거 말고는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. 실내 디자인도 뭐 똑같고. 뭐 드라이브 모드로 바꿔주고, 스포츠, snow, eco, normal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, 실내 디자인도 좀 스포티하게 빨간색 좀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열선 시트라든가 뭐 이렇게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네. 트렁크 공간도 넓고, 다른 건 몰라도 이 리어 스포일러가 좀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. 되게 합쳐져 있는데 따로 나눠져 있어요. 이렇게.
네, 반갑습니다. 현장부터 스튜디오입니다. 오늘 혹시 시승 예약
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i5 일렉트릭 N라인, 코나 일렉트릭 N라인 모델입니다. 전기차는 이것도 렌탈 리스나 렌트 특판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전기차는 좀 리스나 렌트로 타시다가 좀 반납하시는 게 좋습니다.